오늘은 그동안 민간인의 출입이 철저히 금지됐던 3스타 군단장의 휴가지로 알려진 비밀스러운 계곡으로 물놀이를 떠나볼까 합니다. 이곳은 산속 깊은 곳에 있지만 대중교통으로도 쉽게 갈 수 있는데요. 저는 시외버스를 타고 갈 예정이라 강변역 앞에 있는 동서울 터미널에 왔습니다. 승차홈은 29번에서 타면 되는데요. 아침부터 지역 곳곳으로 이동할 버스들이 많이 대기하고 있네요. 출발할 시간이 됐습니다. 탑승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서울 터미널에서 약 40분을 달려 도착한 이곳은 포천 시외버스 터미널입니다. 버스 가격은 편도 5,000원이었는데요. 참고로 잠실역 버스 환승센터에서 3006번 광역버스를 타면 시간은 더 걸리지만 편도 2,800원으로 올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터미널에서 1분만 앞으로 걸어가면 신읍 7통 기업은행 앞 버스 정류장이 나오는데요. 이곳에서 138-5번 버스를 타면 됩니다. 포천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약 50분을 달려 도평 4리 풍차가든 정류장에 하차했습니다. 여기서 앞으로 1분만 걸어가면 오늘의 목적지로 갈 수 있는 입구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갈래 길이 나오고 오른쪽 도마치 계곡 유원지 방향으로 가면 되는데요. 그 전에 왼쪽에 멋있는 폭포 하나가 있어서 잠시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도로 한복판에 이런 멋있는 폭포가 있다니 참 신기하네요. 이번 주는 비가 많이 와서 유량도 많았는데요. 날씨는 덥지만 덕분에 제대로 된 시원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겠네요. 이제 구경을 마치고 다시 도마치 계곡 유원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으로 1분만 걸어가면 다리 하나가 나오는데요. 직진 방향은 사유지인 캠핑장이기 때문에 오른쪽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조금만 들어가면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샛길이 나오고 이쪽으로 가면 바로 시원한 계곡이 나옵니다.
그럼 미리 준비해온 아쿠아 슈즈로 갈아 신고 계곡을 따라 올라가 볼까요? 생각보다 유량이 많아서 최대한 조심하며 육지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계곡을 따라 1분 정도 올라가자 시원하게 물놀이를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은 과거 오랜 기간 동안 3스타 군단장의 비밀스러운 여름철 휴가지였던 도마치 계곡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개방돼서 민간인도 시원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이 이번 계곡 걷는 여행의 첫 번째 물놀이 포인트인데요. 전날 비가 많이 와서 수질은 탁해 보였지만 평소에는 이렇게 바닥이 훤히 보이는 에메랄드빛 계곡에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도 유량은 많아서 오히려 물놀이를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하지만 아쉽게도 이곳은 사유지 앞이라 캠핑장을 이용하지 않는 탐방객은 물놀이를 하기 어려웠는데요. 그래서 저는 산속 더 깊은 곳에 있는 다음 물놀이 포인트로 이동했습니다. 다음 포인트로 가기 위해서는 계곡을 따라 5분 정도 위로 올라가야 하는데요. 이렇게 비가 온 다음 날은 유속이 빨라서 최대한 수심이 얕은 곳으로 안전하게 이동해야 합니다. 계곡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오른쪽에 계곡을 빠져나갈 수 있는 작은 샛길이 있는데요. 이쪽으로 건너가면 됩니다. 계곡을 건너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굴다리가 나오며 이곳으로 가면 됩니다. 굴다리를 나오자마자 바로 왼쪽을 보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샛길이 있어서 계곡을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물 밖으로 나왔는데요. 여기서 철조망을 따라 앞으로 직진하면 됩니다. 5분 정도 걸으면 오른편에 염소농장이 나오는데요. 염소농장을 오른쪽에 두고 가운데 길을 따라 쭉 직진하면 됩니다. 길을 따라가다 보면 중간중간 갈림길이 나오지만 옆으로 빠지지 말고 쭉 직진하면 됩니다. 길 중간중간에는 과거 군부대 훈련시설로 사용된 장소들이 보이네요.
약 20분 정도 계속 길을 따라가다 보면 차가 지나다닐 수 있는 포장도로가 나오며 다시 시원한 계곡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계곡 위로는 영화 실미도에서 나오는 외줄타기 훈련시설도 보이는데요. 확실히 과거 군단장의 비밀 휴양지로 사용됐던 장소인 만큼 군부대 관련 시설이 많이 보입니다. 포장도로가 끝나면 바로 왼쪽에 계곡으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길을 빠져나오자 굴곡진 기암 괴석들 사이로 시원하게 흐르는 아름다운 계곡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곳이 바로 민간인의 출입이 금지됐던 도마치 계곡의 두 번째 물놀이 포인트입니다. 아까 봤던 첫 번째 물놀이 포인트보다 확실히 자연 보존이 잘 돼 있었는데요. 유량이 많아 물색은 살짝 탁했지만 이곳 역시 평소에는 바닥이 훤히 보이는 에메랄드빛 수질을 자랑합니다. 그럼 바로 시원하게 계곡 물놀이를 즐겨볼까요? 계곡 가장 깊은 곳은 수심이 2m 정도 돼서 발이 땅에 닿지 않으니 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도마치 계곡의 풍경을 바라보니 정말 장관이더군요. 괜히 군단장의 휴양지로 사용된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아름다운 곳입니다. 오랜 기간 민간인 출입이 금지된 곳이라 자연 보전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좋긴 했지만 너무 자연 그대로라 야생 뱀도 보였는데요. 물리지 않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저는 약 1시간 동안 신나게 물놀이를 즐겼는데요. 산속 깊은 곳에 있는 계곡이었지만 수온은 약 21도로 적당히 시원해서 적응을 하면 재미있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오후에는 비 소식이 있어 아쉬움을 뒤로하고 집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그렇게 다시 왔던 길을 되돌아 도마치 계곡 초입으로 왔습니다. 집으로 돌아갈 때에는 138-5번 버스를 타고 하차했던 도평 4리 풍차가든 정류장 맞은편에서 타면 됩니다.
포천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동서울 터미널로 하행하는 버스는 오직 현장 발권만 가능한데요. 배차 간격은 약 30분이며 버스 시간은 지금 나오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이번 포천 도마치 계곡 걷는 여행이 마무리됐습니다. 걷는 것만으로도 온몸이 시원해지는 계곡 트레킹 코스와 군단장의 비밀 휴양지로 사용됐을 만큼 자연 보전 상태가 뛰어났던 도마치 계곡. 이번 주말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도마치 계곡으로 여름휴가를 떠나보시는 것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걷는 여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